오늘은 라즈베리 보드의 그 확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아시는 것처럼 라즈베리는 GPIO 사십이라고 그래가지고 사십 핀밖에 나와 있지가 않아요. 음, 다시 말씀드리면은 저희 보드 중에, 저희 보드 중에 에이디씨 십육하고 이렇게 라즈베리 비 쓰리 비 플러스 이런 에이디 컨버터 열여섯 개가 들어있는 한번 설명드린 드렸는데 이게 있는데 이렇게 이게 다거든요, 라즈베리에서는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많은 아이오를 확장하는 거는 이것만 가지고는 힘들어서 이 보드에서 이런 회로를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회로를 설명드리는 걸로 시간을 잡았습니다. 이, 이 꼭지는 어디에선가 이 보드를 설명할 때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 설명드리는 거는 오늘은 전체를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이 회로를 설명드린, 이 회로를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지금 이 부분이 이 부분에 해당되는데 일 대일로 피지컬하게 이렇게 위치가 같게 그려놨어요. 일부러요. 그 처음 시작하는 분들의 입에 뭐 맞는다고 그러나 하여튼 이해를 하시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 위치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회로, 이 회로를 설명드리는 거를 위주로 하고, 음, 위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여기서는 그 입력으로는 칠십사 에이치씨 오칠삼, 또 출력으로는 칠십사 에이치씨 오칠사 이렇게 두 개를 써서 두 가지 아이씨를 오칠사는 네 개 에서 사팔이 삼십육 비트, 또 오칠삼은 한 개, 그러니까 여덟 개, 여덟 비트인데 그 중에 여기 녹색으로 이렇게 연두로 이렇게 표시, 표시해 드린 것처럼 세 개만 썼어요. 여덟 개 중에. 그래서 오칠삼하고 오칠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이것도 어디 딴 데서 한번 설명드렸는데 간단히 하고 이 도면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칠삼이나 오칠사는 이름도 비슷한 것처럼 작동도 같아요. 음, 한 군데만 딱 다른데 그것만 설명드릴게요. 이 D타입, 그러니까는 이 D타입 H라고 그러는데 그건 뭐 다른 데 설명해 놓고 그랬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칠삼하고 오칠사는 어떻게 다르냐면 이렇게 여덟 개, 입력이 여덟 개가 출력으로 넘어가는, 넘어가는데 그 여덟 개가 뒤로 데이터로 들어가고 또 출력으로 나오고 하는데, 음, 여덟 개가 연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음, 전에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한 clock 펄스에서 여덟 개가 동시에 넘어가는데 넘어간 거를 또 그 뭐라 그러냐, 출력 enable, out enable이죠. 그렇게 해서 음, 이것들은 그 버스에 일반적으로 마이크로칩 버스에 쓰게 하기 위해서 출력을 열어놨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이런 단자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래서 오칠삼, 오칠삼 똑같은데, 예, 언제 이게 latch 시키냐인데 오칠사는 요 clock pulse라고 그러죠. 이게 이렇게 제, 제로 레벨에, 제로 레벨에 있다가 올라갈 때, 요때 이 데이터가 일로 넘어가요. 요 clock pulse가. 근데 오칠삼은 이 clock pulse가 low로 있다 올라가서 이렇게 high로 쭉 가다 또 떨어져 내려오지 않습니까? 원래 구형파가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오칠삼은 쭉 low로 가다가 올라가서 이 high level에서 latch가 돼요. 그러니까 high level이 예를 들어서 이만큼 길어졌다고 치면은 제일 끝부분 high level일 때 그 입력 단자에 high나 low가 있는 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거만 달라요. 그래서 오칠사는 이렇게 펄스가 이렇게 올라갈 때, 또 오칠삼은 올라가서 high를 유지하고 있을 때, 그거만 다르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 두 칩은 고, 그렇게만 설명드리고 좀 더 자세하게 필요하시면은 제 꼭지 어딘가에 이 오칠삼사 설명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D타입의 그 칠사칠사도 설명하는 게 어디 있으니까 음, 찾아보시기로 하고, 그 두 개만 다르다는 거가 위에서 그 다른 거를 이용해서 위에서 음, 위에서 이렇게 저기 설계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물론 뭐 설계를 잘못해서 아 어디 틀렸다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건 아마 안 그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직장 생활을 직장 생활만 사회생활만 이런 거 쓰는 계통에서 이십칠 년, 삼십 년 했고 또 그 뒤로도 계속 이쪽에서 뭐 손을 놓지 않고 있었어요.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실무 쪽에 있었기 때문에 계속 써왔던 거고, 또 지금도 오칠삼, 오칠사를 지금도 많이 써요. 써서 또 피씨비, 이 피씨 기판도 설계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 그 이 오칠사, 오칠삼을 그 차이점 요 아래서 말씀드린 그걸 위해서 그 하나는 이렇게 입력, 입력 포트로 쓰고, 하나는, 아, 네 개는, 오칠사 네 개는 출력으로 써서 한 개가 원 바이트 여덟 비트니까 네 개를 쓰면 사팔이 서른두 개를 맹길어낸 거예요. 이게 이, 이 지금 이 노란색이. 그리고 요건 한 개를 썼으니까 당연히 여덟 개죠. 여덟 비트를 읽어드리는 건데 그 중에 세 개를 쓴 거예요. 지금 요, 요, 요거가. 그래서 같은 건데도, 어, 같은 칩인데도 그 락 되는 거, clock에 의해서 락 되는 그거만 다른데도 어떤 건 출력으로 쓰고, 어, 어, 오칠삼은 또 입력으로도 쓰고, 그 테크닉, 그 테크닉이라고 그럴 수 있겠죠. 하여튼 그것도 뭐 설명드리면서 그 설명을 드릴게요. 음, 그렇게 해서 요, 이, 이, 이 도면을 설명드리면은 여기 파란 거가 그 라즈베리예요. 파란 거가 라즈베리의 그 지피, 지피아이오 사십일은 거기고, 음, 지금 요 노란 거는, 노란 거는 이 보드에 이 디스플레이하고 여기 릴레이 보드도 있거든요. 릴레이, 저기, 그러니까는 릴레이 열여섯 개, 또 센서, 센서 열여섯 개, 이게 열여섯 채널이에요. 이게 에이디가 열여섯 채널 온도 제어를 할 수 있게 설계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음, 그래서 지금 요 노란 거는 출력 내보내는 릴레이, 그러니까 세븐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디, 디스플레이도 어, 제어하지만은 뭐 릴레이 이런 걸 다 여기서 이 노란 거 서른두 비트가 제어하겠죠. 이, 그리고 이 여덟 개 중에 세 개는 tact 스위치로 해서 뭐 up, up down 하고 중간 하나 해서 이렇게 쓰고. 그래서 설명드리면은 지피아이오에서 요 까만 줄이에요. 여기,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죠. 그걸로 오칠사의 입력, 입력을 다 묶어놨어요. 이 팔 비트니까 이 입력으로 오칠사 네 개의 입력으로 얘를 묶어놨어요. 전부 공통으로. 그러니까는 이 오칠사 네 개는 네 개의 입력에 항상 얘가, 얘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럼 입력은 어떻게 된 거야? 입력에는 오칠삼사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입력은 출력에 걸, 걸려놨어요. 그러니까요. 이 오칠삼의 출력에 이쪽이 출력이거든요.
이게 그렇게 여기 요거 요거가 여기 여기만 하나 보시면은 이 오칠사는 이쪽이 이게 여기 지금 빨갛게 다섯 개를 그려놨는데 빨간 거는 기판에 저 반대편에서 이 앞쪽으로 붙어 있다는 거를 지금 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쪽 뒤쪽에서 보면은 얘는 출력이에요. 이, 이쪽, 이쪽 라인이. 그리고 이쪽 라인은 입력이고, 그게 입출력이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덟 개가. 그리고 이쪽 가면 또 다 이건 출력이 붙어 있는 거고요. 이걸 오아캐드 같은 전자회로 도면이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이건 피지컬대로 그린 거니까. 음, 이렇게 그거는 뭐 이해하시고, 노냥 그렇게 해서 저는 쓰진 않는데, 사실 이런 도면은 저는 안 봐요. 안 보는데 지금 기사를 제가 유튜브에 기사를 써야 되니까 이렇게 그렸던 거, 그렸던 거죠. 그리고 또 처음 시작하시면 이렇게 보셔도 되니까. 그래서 이 라즈베리가 그 이 오칠사 출력으로 쓴 거에는 입력에 가서 붙고, 또 입력으로 입력 포트로 쓴 오칠삼에는 출력에 가서 붙어 있어요. 그 여덟 비트가. 그러니까 출력에 그 키보드 입력에 붙어 있으면 안 되겠죠. 입력이 출력으로 나타날 때만 음, 붙어, 붙어 있어야 되니까는요. 그래서 앞에 출력 네 개는 그렇게 데이터는 들어가 있고, 아시 저기 이 출력 아이씨 네 개 아니에요? 오칠사 네 개, 네 개의 저기 clock pulse 여기 십일 번이 되죠. 그러니까 clock pulse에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는 똑같이 넣고 얘로 낼 건지 얘로 낼 건지 얘로 낼 건지 얘로 낼 건지가 요게 네 개예요. 여기 번호. 요건 지피아이오의 번호예요. 그렇게 해서 출력을 이 네 개에 네 개, 다시 얘기하면 사팔 삼십이 비트에 그 해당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latch를 시키는 거죠. clock을, clock을 줬다 닫았다 하면서 순서대로 하면서 그걸 출력을 일로 서른두 개로 내보낼, 내보내는 거죠. 그때 데이터는 다 공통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 네 개 출력을 안 내보낼 때, 음, 그렇게 그때는 얘 입력 받아야 될 땐 얘예요. 얘. 얘는 입력은 항상 그 제가 하이, 이 오칠삼은 하이가 되면은 항상 그 들어간다고 latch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마지막 하이 때 들어간 특성이 이 데이터로 넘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구조가 오칠삼은 latch가 그냥 이 하이에 걸려 있어요. 이십 번에. 그러니까 항상 이 키보드 입력이 얘는 키보드, 키보드가 아니고 요 스위치야. 뭐 키보드. 하여튼 이 스위치 상태가 얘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언제 내놓냐? 결국 들어가는 건 이 데이터 여덟 개로 저기 라즈베리가 읽어 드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요거 네 개처럼 얘도 여, 이, 그 출력을 열어놓는 단자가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그 지피아이오의 이십일 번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하이, 여기를 로로 맹기로 놓으면 이 스위치 출력 그대로가 라즈베리로 가는 거죠. 이해되셨을 거예요. 그 티티들은 그렇게 복잡한 티티들이 애들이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 같은 칩인데도 특성을 잘 이해하면은 예, 입력 포트를 쓸 수 있죠. 보통 입력 포트로 오칠삼을 안 써요. 그 이사오, 이사사, 이사오 같은 칠십사 에이치씨, 이사사, 이사오. 그 여러분도 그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티티를 가지고 확장해 보려고 그러면 그게 버퍼, 그냥 버퍼예요. 걔들은요. 이 latch가 아니고 버퍼인데, 음, 그것들을 많이 쓰는데 저는 이거 써도 잘 되니까 그냥 쓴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오칠사를 쓰니까 오칠삼, 오칠사는 그 핀 번호가 같고 특성도 아주 똑같아요. 근데 그 어때, 언제 때 그, 그 latch를 시키는가 그거만 다른 거죠. 음, 그래서 요 여덟 개, 요 데이터 여덟 개, 또 latch 신호 여기 네 개, 얘까지 다섯 개, 여덟 개, 다섯 개면 열세 개인가요? 여덟 개, 다섯 개, 예, 열세 개 핀을 가지고 이 서른두 개에 여덟 개면은 사십 개, 사십 비트를 읽어 드리거나, 아니, 그렇게 읽어 드리는 거 여덟 개, 내보내는 거 서른두 개 해서 사십 비트를 요 여덟, 열세 개 비트로다가 확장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확장은, 음, 라즈베리를 쓸 때는 이게 항상 저기 이런 확장이 들어갈 거예요. 그 라즈베리는 사십 개밖에 없으니까 사십 개 가지고 뭐 어떻게 허-, 하기는 상당히 그 쉽지가 않거든요. 이런 대형 회로를 확장하려면은. 그래서 이 보드에 조금 더 말씀드리면 이 보드에서는, 음, 요거 해서 사십 핀 말고도, 그 말고도 확장이 또 있어요. 그 릴레이 그 오구오라고 칠십사 에이치씨 오구오라고 그러는 건데, 그것도 회로 설명은 안 드렸어요. 요, 여기가 들어가는 건데, 오구오도 여덟 개씩인데 요 두 개가 들어가 가지고 열여섯 개, 릴레이 열여섯 개는 여기서 확장해서 릴레이 열여섯 개를 on off해서 쓰는 게 아니고 이건 오구오라고 shift register인데 얘는 시리얼로 넣어서 serial로 넣어서 serial로 빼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릴레이를 확장은 또 오구오라고 따로 있으니까 그것도 지금 요거 끝내고선 회로 맹길어서 그것도 설-, 회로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 캡처 할 수 있게 요렇게 해서 회로를 좀 더 정리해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거는, 음, 그래서 지금 이거는 라즈베리로다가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려고. 근데 저는 사실은 이렇게 제어 쪽에 라즈베리 쓰는 거는, 라즈베리는 장점이 뭐냐면 화면으로 출력 장치가 돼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하나 있어 화면을 뭐 십칠 인치를 끼든 뭐 와이드 이십사 인치 와이드를 끼든 잘 나와요. 그 작동시켜 보니까 라즈베리도 손바닥만한데 그 유튜브 같은 거를 잘 인터넷, 인터넷 인터페이스 되고 키보드 다 해서 잘 맹긴 보드예요, 그거는요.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티티엘에서 이게 세븐 세그먼트를 보기에는 그렇게는 맹긴 게 아니죠, 라즈베리는요. 그 라즈베리는 이, 이, 요 위에 것처럼 엠투라고 그랬는데 요거는 메가 이오육공 같이 그 아두이노가 이 보드인데, 라즈베리는 그러니까 라즈베리는 high level language 그 파이썬이라는 걸 쓰고, 이 메가 이오육공에서는 뭐 무슨 뭐 C를 쓰든 C 플러스 플러스 쓰든 뭐 무슨 뭐죠, 뭐 자바를 쓰든 뭐 상관없죠. 어셈블리를 쓰든. 근데 제 경우는 그 몇 꼭지에서 말씀드리고 저는 그 어셈블리로 쭉 해왔기 때문에 지금 저는 지금 어셈블리 위주로 하고 있는데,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던 했던 거냐면, 요 커넥터에다가 우노를 한번 걸어서 확장을 하고 싶어요. 그 왜, 왜 그러냐면 제가 그, 그 라즈베리안 설치해서 그 뭐야 유튜브 보고, 그러니까 인터넷 걸어서 유튜브 보고 뭐 티비 방송 좀 보고 거기까지는 제가 하고 라즈베리안 깔아서 거기까지는 했어요. 했는데 결국은 그 파이썬이나 그 라즈베리도 어셈블리 강의하는 걸 제가 몇 군데 찾아서 봤어요. 그래서 저는 파이썬 하는, 하나 뭐 다른 자바, 여기서 자바가 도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C 이런 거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보다는 음, 라즈베리에서 돌아가는 그 어셈블리를 조금 공부를 해가지고 어셈블리를 해볼 생각이 들었는데, 그 전에 요것만 확장하면은 메가 이오육공은 큰, 큰 보드 아니에요. 그건 예, 이오육공은 잠깐만 이제 백발이 나온 팔 비트 컨트 엠씨유에서는 제일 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우노, 그 이, 이 같은 메가, 메가 이오육공의 같은 회사 아두이노가 맹긴 그 우노 알쓰리라는 거, 그걸로 한번 해보고, 음, 라즈베리 확장은 제가 그쪽 소프트가 받지가 않기 때문에 C 조금밖에 몰라요. 그래서 지금 확장은 뭐 같이 하드웨어 하시는 분들의 도움을 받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우선은 설명드리면서 저기 우노 알쓰리로다가 한번 확장해보는 걸 먼저 할지, 라즈베리 어셈블리를 배워서 어셈블리를 배워서 할지 그건 모르겠어요. 어떻게 <laughs> 어떻게 진행돼 갈지가. 음, 근데 하여튼 둘 중에 하나 무언가로 하나는 살리는데, 원래 라즈베리로 확 설계를 했으니까 라즈베리로 하는 게 좋겠죠. 뭐 우노로 해봐 다 해본 거니까 메가로 하나 우노로 하나 그건 같은 거니까. 근데 그렇게 기-, 그렇게 계-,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근데 제가 그 라즈베리에 아주 박지 않고 high level language 잘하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계획은 서 있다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그 라즈베리의 확장, 이렇게 parallel로 확장하는 걸 말씀드렸는데, 그 이 보드에는 이렇게 serial로 shift register serial로 확장, 십육 비트를 또 확장하는 칠십사 에이치씨 오구오입니다. 그거는 여기 이거 쓴 거는요. 그래서 그것도 곧 이렇게 회로를 그려서, 회로는 그려져 있는데 그 그림 파일로 이렇게 설명하는 걸 못 붙였어요. 그래서 그림 파일로 그 설명을 좀 붙여가지고 음, 설명을 드리도록, 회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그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